예수님의 마음을 닮은 많은 분들을 축복하는 마음으로 다음 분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 전에 오늘 이 공연을 볼 때에 우리가 첫 곡이 아주 아름다운 곡인데 저희가 퍼포먼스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 예배 시간에 핸드폰 사용하는 거를 저희가 좀 자제하잖아요. 근데 지금 이 시간에 핸드폰을 사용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마음껏 허용해 드리려고 합니다. 핸드폰을 꺼내시고요. 여러분들 갖고 계신 핸드폰에서 후레쉬 모드가 있을 겁니다. 후레쉬 모드를 지금 켜주십시오. 지금 켜서 지금은 바닥을 향해서 비춰주시고요. 이제 한 가수분이 나오셔서 노래를 할 때 그 첫 곡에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빛을 비춰주시면 우리 전도사님이 나와서 이 아름다운 장면을 실시간으로 비전월과 경찬월과 <laughs> 이렇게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분 소개해드립니다. 저희 수원 온누리교회를 대표하는 가수입니다. 2부 예배 주드림 찬양팀의 지휘자님이시기도 하시죠. 세계적인 테너 김병오 성가사님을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
거룩한 밤 별빛이 찬란한데 거룩하신 우리 주 나셨네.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헤매던 죄인 위에 오셨네. 우리를 위해 속죄하시려는 영광의 아침 동이 터온다. 경배하라 천사의 기쁜 소리 오 거룩한 밤 구주 나신 밤 오 거룩한 밤 거룩한 밤 우리들도 신앙의 불빛 따라 사랑의 주 품 안에 안기세. 만왕의 왕이 구유 안에 누워 우리의 친구 되려 하시네. 경배하라 천사의 기쁜 소리 오 거룩한 밤 구주 가나신 밤 오 거룩한 밤 거룩한 밤 오 거룩한 밤 거룩한 밤.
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신 예수, 날 위해 죽으신 그 사랑 알겠네. 십자가 구원이 나의 소망이라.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리라. 예수 이름으로 내가 살리라. 오직 주의 능력으로 나 기뻐하리라. 주를 위한 고난을 예수 이름으로 내가 살리라. 오직 주의 능력으로 나 바라보리라. 갈보리 언덕 그 십자가의 능력. 아버지 그 큰 사랑 내가 믿을 때에 연약한 나의 힘 강건케 되리라. 내 모든 시련을 주께 감사하며 십자가 보혈로 승리하리라. 예수 이름으로 내가 살리라. 오직 주의 능력을 나 기뻐하리라. 주를 위한 예수 이름으로 내가 살리라. 오직 주의 능력으로 나 바라보리라. 갈보리 언덕 그 십자가의 능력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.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.
우리 김병오 선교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요즘에 연말 시즌에 하루에도 서너 차례 공연으로 계속 무리한 일정 소화 중이신데도 저희 수원온누리교회를 위해서 오늘 하루 일정을 다 제쳐두시고 오늘 함께 이 콘서트에 참여해 주셨습니다. 연중에는 또 세계 여러 곳에 공연을 다니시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계시는데 우리 공연 예술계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귀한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김병오 선교사님께 다시 한번 힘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아까 저희 후레쉬 이렇게 했는데요. 노래 중간쯤 가니까 이렇게 어우 어우 소리가 나면서 불이 하나씩 하나씩 꺼지는 모습이 참 애처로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실시간 채팅창으로 보내주고 계신데요. 1411번님, 또 9933번님, 또 2469번님 보내주고 계십니다. 목사님 생각보다 얼굴 하얗게 나오고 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메롱 이모티콘은 뭐죠? 네, 메롱 보내주셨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